네, 남창희 학생 소문이
익히 들어서 지금 저희가 알거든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아주 예, 경례.
예, 형군 학생. 예. 신화. 예. 같이 아름답던 우리들의 성. 특히 그리고 우리 샤크라 황분 씨. <laughs> 예.
성이란 성스럽다.
예.
성은 풀리지 않는 신비.
오. 예.
우리의 성적 호기심과 음란물.
자.
아, 우리의 성적 호기심과 음란물.
아, 역시. 놔요. 아, 왜 그래요?
오늘 제 방에 들어가니까요.
예.
그게 갑자기 나오더라고요.
예. 그게 왜 갑자기 나와요?
매니저들이 보다가
아.
예전에 학교 다녔을 때 친구가 친구래?
예.
친구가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저도 잠결에 문을 열고 딱 들었는데 걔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.
예.
바지를 슬슬 올리더라고요.
예.
아래를 딱 봤더니 바지가 이렇게 반쯤 벗겨져 있더라고요.
주부성. <laughs> 예. 아.
아, 저희 때는 그 성교육이라는 게 되게 부끄러워요. 선생님 자체들도 부끄러워했었어요.
그러니까요.
좀 딱 현실적인 거 그런 걸 가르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우리 신화 말.
동감입니다.
아, 멋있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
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스케줄 끝나고 오면은 무의식 중에 이렇게 소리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어지잖아요.
예. <laughs>
그래서 이렇게 항상 제 스스로 차단 프로그램을 깔아놓고 안돼 안돼 이러면서
예, 그렇죠. 계속 이어가요. 예. 예. <laughs> 거의 기자 수준이야. <laughs> 그거 있습니다. 예.
자기 위안에 대해서 아직 결론을 못 내렸잖아요.
예.
이게 좋은 거다 나쁜 거다.
예.
아, 그럼 확실하게 그 스케줄과 그 리듬을 설명해 주시죠.
예.
선생님이 그렇게 머뭇머뭇거리시면 저희 지금까지 강의한 그거
네. 선생님 이렇게 왜곡시키면 이렇게.
사실 저는 시험
없어요.
그렇다고 여름방학 특집.